우리 완전 발갱이어서 발갱. 발리호갱.
<laughs>
<laughs> 그 딱 첫날에 딱 숙소에 짐 놓고 옷 갈아입고 바로 앞에 좀 분위기 좋아 보이는 바?
이제 발리 도착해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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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딱 들어가서 딱 메뉴판을 봤는데
<laughs> 숫자가 이상하게 써 있는 거야.
어.
이백삼십 케이 투 플러스? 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이제 바텐더한테 아, <laughs> 이거 두 개 달라고.
뭐지? 한우도 아니고 <laughs> 웬 two 플러스? 이게 뭐람? 맞아. 한 잔씩.
그래 갑자기 바텐더가 우리 보고 Are you strong?
<laughs> 맞아.
<laughs> 막 놀라면 놀라면서 너 너 좀 세?
Are you strong? <laughs>
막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물어.
너 뭐 돼?
어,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아 yes! 어, 막 이러고 우리
맞아. 아, 근데 나는 바텐더가 우리 재미로 놀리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.
맞아.
<laughs>
<laughs> 술 딱 나오니까 그 이유를 알았지.
어, 그 이유를 알았어.
어.
<laughs> 우리가 생각한 칵테일 술잔은 한 와인잔 정도?
응, 근데 자기 얼굴만하게 나왔지.
얼굴보다 더 컸어.
<laughs> 근데 심지어 두 잔인데 도수도 거의 사십 도야.
두 잔. <laughs> 나 진짜 일 센티미터도 안 줄었을걸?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그냥 잔채로 포장해갔어.
포장도 아니야. 그냥 잔째로 들고 갔어.
어. 근데 우리, 우리 들고 가는데 주변 사람들 다 쳐다봤어.
이렇게 빨대 쪽쪽 빨면서.